행복이 잠깐만요.
자, 우리 행복이 한번 보자.
행복이야, 우유 먹게. 앉아.
옳지.
다시 앉아. <laughs> 앉아. 우유 먹게. 앉아. <laughs> 앉아서 먹어. 앉아. 신겨? 지금 비가 엄청 많이 와. 그래서 못 가. 아, 우비 입어야 되는데 비가 와서 행복아. 응. 뺄까? 뺄까? 오른손? 왼손? 사이즈! 아! <laughs> 뿡뿡뿡뿡뿡뿡뿡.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자리도 먹으러 가. 없어요? 여기 있어요. 있어요. <laughs> 이거 해봐. 너무 얇아서 잘 안 돼? 다른 거 해봐. 다른 거. 아까 잘, 잘했잖아. 두꺼운 걸로 한번 해봐. 응. 어떻게 하면 잡을 수 있을까? 응, 이거 이렇게, 이렇게 딱 잡으면 돼, 이렇게. 잘했어.
피부가 봐. 이렇게
뭐 이렇게 하는 거네. 오빠가 알려줬어.
이렇게
<laughs> 행복 할 수 있겠어? 아, 도전해본대. 우와, 도전! 응, 그렇게?
해버리 피부지대 이렇게 잡아줘요.
아, 그래. 한 번 더 알려줘, 행복이한테. 전다? 오빠한테 알려줘 해.
되다.
행복 오빠 봐봐. 요렇게. <laughs> 스티커 먼저 떼는 거야. 아니, 행복이가 할 수 있어. 자, 행복이 자꾸 스티커 떼. 옳지 떼. 옳지, 옳지. 오구, 잘했어. 문지, 문지.
나는 이거 했어요.
문지, 문지. 어, 그거 할 거야. 완성. 어, 문어 어디 있어? 문어. 오빠 위험해 내려와 하고 있어.
왜?
어, 위험해 보여서 행복이가 내려와. 아니, 행복이가 올라가려고 그랬나 봐. <laughs>
왜? 나도 가방.